순돌이, 머니가 먹던 거 고기 먹는 거야? 머니야, 괜찮아. 순돌이 먹잖아. 아이, 착해. 순돌이도 착하고. 노랭아, 네가 안 먹으니까 순돌이 먹잖아. 순돌아, 맛있어? 물도 먹고. 물 머니 건데. 아, 이제 둘이 안 싸울래나? 어, 머니야. 노랭아. 순돌아, 다 먹지 마. 머니. 야, 순돌아, 너 머니가 너 미치듯이 물 먹는다 쳐다보는 거야. 순돌아, 물 다 먹으면 어떡해. 니 물 먹어야지. 머니. 순돌아, 안 돼. 이리 와. 머니한테. 머니야. 왜? 하지 마. 응? 왜? 머니야. 응. 순돌아. 안 돼. 아이, 착해. 머니야. 응. 응. 머니야. 순돌 이리 와. 순돌 집에 가. 옳지, 집에 가. 셋이서 밥 아주 맛있게 먹네. 그지? 베이지, 노랭이, 머니 아주 맛있게 먹어. 베이지 밥 먹어. 먹어. 옳지, 잘 먹네.